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포인트, 그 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어, 전진해 나아가고 있으며, 아, 과연 이번 한 주간의 주식시장은 어떠한 장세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사실 장기 투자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 본인 스스로가 깨닫고 컨트롤을 이어간다면 충분히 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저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아, 정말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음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리고 이에 따라 그 가치를 알고 주식 투자를 이어간다면 아, 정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우리 삶의 행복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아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그 말은 즉 바로 미래죠. 이 미래의 주가는 그 누구도 한치 앞을 맞출 수는 없지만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부분을 살펴보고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그 계획에 발맞춰 나아간다면 저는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미래지향적인 부분이 암담하다면 아무렴 지금 당장 삼성전자를 어, 투자할 필요가 없다. 당연하죠. 미래지향적인 부분이 없는데 왜 주식 투자를 할까요? 네. 어, 미래가 없는데 왜 주식 투자를 하느냐. 하지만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을 포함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이 내재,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사 차 산업혁명이 어, 미래를 이끌어가고 어, 수량을 늘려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삼성전자, 아, 오는 십일월 어, 바로 해외 기관 투자가 아, 대상으로 로드쇼, 그러니까 투자자 설명회에 어, 삼성전자가 이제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시장의 규모, 에이치비엠 어, 시장 규모 전망치는 삼십구에서 팔십구억 달러로 어, 정말 거의 뭐 두 배 이상 시장의 전망치가 상당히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치는 결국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증시를 아, 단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 엄청난 어, 복리 효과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고성능 디램, 특히나 고대역폭 메모리에 따르는 개발이나 공급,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며 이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을 수직으로 쌓은 뒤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천이십사 개 어, 구멍을 데이터 통로를 뚫어 연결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자체가 왜 시장의 규모가 크느냐? 가격이 비쌉니다. 네. 어, 그러면 어느 정도의 가격이 비싸냐? 기존의 디램 반도체보다 무려 다섯 배 가격이 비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근데 가격이 비싼데 이 제품이 잘 팔리겠느냐? 이러한 의문이 드실 것 같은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에이치비엠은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 가속기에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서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 에이치비엠 쓰리는 어, 삼성전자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핵심 재료로 현재 급부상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 쓰리 수요가 내년에는 두 배 이상 팽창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올해 침체됐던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아, 내년에는 결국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재고 조정과 인공지능 에이아이용 반도체 효과로 반도체 시장이 회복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올해 디램 시장 규모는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감소를 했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갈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규모는 점점점 커지고 있으며 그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현재 공장을 현재 활성화시키고 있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우리 국내에는 평택, 그리고 중국엔 시안 공장이 있죠. 그리고 미국에는 테일러 어, 공장을 현재 이십조 원을 투자를 하고 있으며, 시장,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 공장 규모에 따라, 어, 지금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열심히 삼성전자는 물건을 찍어내기 위해, 아, 물건만 찍어내는 게 아니죠. 당연히 기술적인 부분에 따라 수율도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가 워낙 강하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요 기점으로 봤을 때 공급 현상에 따라, 어, 삼성전자는 십칠 점 팔 퍼센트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즉 앞으로 구만 전자에서 십만 전자 충분히, 어, 가볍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계산의 수칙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수칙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주식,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한 주를 매수를 함으로써, 어, 오히려 수량을 늘려감에 따라, 아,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어, 우리는 크나큰 복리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특히나 금리와 물가 상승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소비자, 요 소비자의 지갑을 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가치가, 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아, 이에 따라 금리 인상도 미국에서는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어려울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메모리 반도체 업계 삼성전자 일 위는 아, 공식적으로 이 사월 달이었습니다. 어, 이 감산을 선언하면서 수요와 공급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아, 돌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러한 이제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일 년간 이어진 이들의 노력은 결국 하반기부터 아, 빛을 발하기 시작을 하며 이에 따라 매출에도 엄청난 영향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외인들의 아, 그러한 보고서도, 어, 지금 나왔습니다. 아, 특히 신규 디램 규격인 디디알 파이브 제품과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어, 시장 개화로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특히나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로 아, 디, 디램에 따르는 시장 업턴이, 아, 더욱 가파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 엘피디디알 파이브 수요가 공급을, 아, 초과를 하게 된다면 엘피디디알 포로, 어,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이에 따라 아, 우리는, 어, 이 반도체 시장이, 아, 삼성전자의 증시를 끌어올리며 이와 더불어, 어, 자동차, 어, 로봇, 그리고 가전제품, 스마트폰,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있는 이 시스템의 혁명을, 어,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